자, 전 풀스쿼드로 갈게요. 제 풀스쿼드. 우리, 민우님을 한번 갈게요. 하하가으로 <laughs> 나왔으니까, 이럴수가 나. 고딘이랑 그건데? 마티빈인데 레시포드 좋네. 레시포드! 레시포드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비달. 와, 스쿼드 덜덜하네, 진짜로. 아 왜왜 왜 루쿠쇼 아, 없어 루쿠쇼 아 루쿠쇼에 왜엘리세가 아니야 코 누구랑 하시나요 자, 잠시만요 이거 하고 이거 한판 하고요 잠깐만요 어 레시포드 응 치고는 괜찮아요 네이마르 주자 네이마르 카운터 타기 네이마르 바르스 바르셀로나 예전 바르셀로나 투톱 이렇게 하겠습니다. 윌리안도 있고 아자르도 컨텐츠 좋네요. 이번 시리즈 지금 총 14만 원 정도 썼어요. 14만 원. 그, 제가 트는 부금들 어, 궁금하시면은 유튜브에 NCS라고 한번 쳐보세요. 영어로. NCS 한번 쳐보세요. 거기 다 있어요. 거기 다 있는 부금이에요 제가 트는 부금들 갑시다. NCS가 아마 노 카피라이트 그럴 거예요. 시스템인가? 노 카피라이트 뭐였는데. 大切は北沢さん今日はジョングコミナです僕たちは北沢さんよろしくお願い致しますこんにちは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動きが変わらないですさあ、ファーストハーフ見ていきましょうバレンシアタイアンボルさあ北沢さん気になる選手はいらっしゃいますかネーマルですねはい。抹群のスピードとテクニックを持ち合わせるストライカーですよねそうですね遊び心とひらめきのあるプレーは見ていて楽しいですよねなるほど、そうですか 걔가ど 패치 삭제하시려면은 위닝을 삭제하는 게 아니라 플스그맨 처음 켜, 켰을 때그 메뉴 거기서 삭제하는 거예요. 시스템 거기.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자. 아자 개빨라 와, 빨리 빨리 빨라, 빨라. 어. 패스한 거지 이거. 스와스카라 자, 와안 뺏겨, 와. 어, 마르크안 막아요? 이거지. 아. 아. 네, 거기 그 뭐지? 그 저장 데이터 하는 그 메뉴 있어요. 거기 들어가셔 가지고 삭제하면 됩니다. アジャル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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アジャと。アジャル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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いジャルアジルアジルアね。なるほど。

와, 때리면 들어가. 와, 개 좋네 진짜. 컨디션 안안 떴어요 그냥 보통인데. 때리면 들어가네요 그냥. 이번 장 에네스타 17만큼은 좋지 않은 것 같아. 요와 패스. 아니야, 그 아니야, 그 아니야. 레이나르가 드리블도 굉장히 좋아서 네. 개 쩌네요 진짜로 말그대로 아 최고 실버였어 아그리만좀 위험한데 오케이 마, 마틱 좋아요 뭐지 이거? 깜짝이야 왜그래 전반 3 1분오실바트마자 네이마르 진짜. 와. 아 이거 그냥 그냥 풀스예요. 슬림도 아니고 그냥 풀스. 구버전. 네이마르 장난 아니네요 진짜.

아니, 이거 뭐 스쿼드로 찢어버리네요. 이거를 네이마가 너무 좋다. 진짜로 왜 사람들이 네이마를네이마를 하는지 알겠네. 아, <laughs> 플스 프로가 제일 좋은 거죠. 그렇죠? 제대로 봐야 될 놈이? 어떤 게잘안 안 되시는데요? 두 번째 골드 네이마를 넣었어요. 두 번째 골드. 아, 은바페 선생 갖고 싶어요, 진짜로. 마티치랑 네, 이거 지금 시상전하고 있습니다. 아, 니 수박도 그런 필요 없고요. <laughs> 뭐가 뭐가 힘드신지, 어떤 뭐뭐할때 힘드신지 좀 그걸 알려주세요. 그 키타자 산. 전반전에 의코멘트부탁드니다만으요계속날두는 이번 주에 안 나오고요. 다음 주에 나올 겁니다. 내 아들들은.

다음 주 누구누구 누구 있어요? 토트넘 있지 않나요 토트넘? 그럼 흥민이 나올 텐데. 케인이랑. 케인도 검공, 어, 검공이에요. 케인도 이번 주. 마타 루카쿠 나왔다고. 루카쿠님 종결이야 종결. 오, 어, 잘 나왔네요, 루카쿠. 제가 너무 잘 나온 거고, 오늘은. 아, 왜슛스못 때리니, 얘들아. 내 말은 아니면 슛을 못 때려?

네, 다음주 리버풀이랑 토트넘이랑 아스날 그리고 레알이랑 뭐 이렇게 할거예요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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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딘 제가 은근히 많이 뽑았어요 전에 오늘 뽑기 전에도 다른 모드 있나요 마스터리그랑 뭐 챔스 아리고뭐 그런 거 있습니다. 아시아 챔스도 있어요. 음. 제라드는 언제 나오지 모르겠어요. 다음 주에 안 나올 것 같아요. 다음 주에 아마 챔스 할것 같은데. 다음 주도. 와... 이아 와! 있 이걸 막아? 이야, 이2 0 0다이이다고요 야, 키퍼의 반응 최고ですね. 素晴らしいですね. 에다 원터치로 때려도 슛이 잘 나가네요. 보니까 애들이. 아우, 티 실바 당하네요. 레르나르데스 킥から 타테의 볼. 브리즈만から 가메이로. 음,なかなか 繋がらないでしょうね. 아자르 와, 아자리 제 빠르다. 데, 데, 날렵해요 얘가. 그 이벤트는 달라져요, 이벤트가 달라져가지고. 어, 그 에이전트로 뽑을 수 있는 선수들이 대상자가 달라집니다. 한 주, 한 주마다. 한 주씩 바뀌어요, 한 주. 매주 목요일에 업데이트하고. 오키이 그렇다. 지금 어떻게 맞추셨어요? 그 현질했습니다 현질. 현질 왜 한지 알겠네요 사람들이. 현질할 때 나오네. <laughs> 갑자기 좋아졌어요. 와 파치오. 역시 네이마르라고 맞는 건 아니구만. 오. 마르키지오. 어, 이거 뭐하니? 자, 역서 막아야죠. <laughs> 아니요. 그, 그 정도까지 안 나올 겁니다. 와, 이제 볼트랑 볼트랑 얘네들을 쓸 그게 없네. 자, 지금. 자, 지금. 어, 모라타 투입해볼게요, 모라타모라타 모라타 슈퍼조커. 현질 안 해도 할 만한데 좀 시간이 걸려요. 그렇죠 이제, 에크란스코인 이제 내일 말 없죠. 아, 근데 혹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바르셀로나 거쳐왔던 선수 나오게 하, 할 수도 있어요. 그럼 이제 옛날에 바르셀로나에 어떤 애들도 다 나오겠죠. 뭐 태용 이런 애들. 어이고, 코트와. 오케이. 쇼커스 막아주고, 역습.

와네이마르이 아웃사이드도 이거 와이드예요. 와이드 카메라. 아웃사이드 차도 무슨 저렇게 날아가네. 모라타? 자 <목소리> 네안막으면은오얘 그냥 와이드입니다 당연히 아니라 그냥 와이드. 아웃사이 슈팅 방금 알투로 들어간 거야 알투. 와 네이마르 키치 너무 좋다 진짜로. 아 그러니까요 저렇게 안 날아가거든요 원래 아웃사이드요? 근데 저렇게 날아가니 네이마르는. 아니, 처음에 이거, 처음에 네이마르 꼴는거 이게 대박이네요, 진짜로. 게임 스피드 0이에요, 0. 마티치 다음 수미는 누굴까요? 마티치 다음 수미가, 이거죠, 네이마르. 와, 어서 아, 셨습니다